재테크 상담인데 팔기 어려운 임대주택보다 차라리 쉬운 아파트를 매각해서 현금 확보해라. 그리고 채권을 사라. 어, 이런 그 재산 리모델링 상담을 받는데, 사실 제가 이제 이런 거 가지고 뭐 이렇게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의견을 드리거나 이럴 상황은 아닌데, 아, 적어도 이거 이 부분은 좀 조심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제가 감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주택임대사업자, 즉 임대등록으로, 임대주택으로 등록하신 물건이 있으신 분들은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케이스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봐보세요. 중앙일보에 있는 기사인데, 어, 칠월 십칠일 제헌절이죠. 어, 그때 올라온 내용이에요. 서울 강남구 청담, 청담, 참, 청담동에서, 죄송합니다. <laughs> 청담동에서 전세로 거주하시는 오십 대 강모 씨는 십 년 전 남편과 사별하고 성인 자녀 둘과 함께 생활하는데, 어, 이 년 전부터 외국 회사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있다. 자산은 현재 전세를 주고 있는 서울 중구 아파트 한 채, 그러니까 실거주는 아니시고 전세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 중구에 있대요. 그리고 임대주택으로 등록한 용산구 다가구, 그리고 강남 오피스텔이 있다. 그러니까 총 세 채가 있는데, 하나는 전세를 준 서울 중구 아파트, 나머지 두 개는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한 용산구 다가구 주택, 그리고 강남 오피스텔이 딱 있네요. 일단 밑에 내용 보지 않겠습니다. 잠깐 여기서 끊어볼게요. 저 세 개 중에서 가장 먼저 팔아야 되는 물건이 일단 뭘부터 팔아야 돼요? 물론 이제 그 아파트 단지, 다가구 주택 주소, 지번, 강남 오피스텔도 어떤 건지 보고 꼼꼼히 보긴 봐야 되는데, 그냥 일반적으로는 뭐부터 팔아야 되냐면 오피스텔 먼저 팔아야 돼요. 왜냐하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그런데, 저 녀석이 양도차익이 작을 가능성이 높고 다른 거보다, 두 번째가 저 녀석이 분명히 주거용으로 쓰고 있을 거란 말이지. 주택수가 포함이 돼요. 그리고 게다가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다 그랬잖아요. 이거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그래서 이 녀석이 계속해서 주택수가 카운트가 되기 때문에 뜻하지 않는, 어, 세금 폭탄을 야기할 수 있다. 그럼 이제 나머지 중구 아파트 하나가 있고 용산구 다가구 주택이 있다는 거죠. 뭐, 그 다음에 뭐 팔아야 되겠어요? 어, 힌트가 뭐냐면 오십 대 강모 씨잖아요. 그리고 현재 이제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어떤 부동산이 중요하냐면 월세, 즉 현금 흐름이 잘 나오는 그런 부동산이 굉장히 소중해요. 주, 부동산 투자는 크게 두 가지잖아요. 시세 차익 아니면 현금 흐름, 수익형 아닙니까? 은퇴에 가까워질수록, 나이가 들수록 현금 흐름이 나오는 부동산이 소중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중구 아파트를 팔아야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런데 중구 아파트를 팔 때 등록한 임대주택, 용산구 다가구주택, 주택수 들어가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원칙에 들어가는 거고, 예외적으로 빠지는 게 바로 주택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예요. 자, 이제 제가 이제 그거 조심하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어쨌든 다시 돌아와서 남편이 남긴 국민 개인연금과 급여가 있긴 한데 둘을 합쳐도 매달 마이너스다. 부동산 자산이 이 정도면 많으신 거죠. 대학원생, 취업준비생인 두 자녀의 생활비, 취업준비를 위한 부동 비용까지 부담해야 된다.
이 자녀들이 빨리 독립을 해야 되겠죠. 에, 소득 일으키고. 그래서 이 어머님 좀 편하게 해주셔야, 해드려야죠. 빨리 독립을 했으면 좋겠네. 음. 그래서 부동산을 활용해서 현금 흐름을 만들고 싶다. 이미 있는데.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중앙일보 그, 그 재테크 상담해 주시는 팀께서 이제 답변을 주신 건데, 물론 이제 따로 상담을 받으시면 훨씬 더 자세하게 잘 해주시겠죠. 여긴 신문이니까 대략적인 건데, 여기에 제가 조금 이렇게 숟가락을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자, 답변이 이렇게 나왔어요. 의뢰인은 부동산이 많지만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서 현금 흐름이 취약하다. 향후 안정된 노후를 위해서 자산구조 개편이 필요한데 동의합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현재 거주하는 서울 청담동 전세를 정리하고 임대를 준 용산구 주택으로 이사하는 게 적절하지만, 자, 그러면 내가 청담동에 있는 전세 빼와서 그 용산에 있는 그 임차인의 보증금 내주고 가야 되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 역전될 수도 있습니다. 본인은 보통 이렇게 좀 낮은 걸로 할 수가 있거든요. 용산구 주택, 용산구 주택, 아, 이제 용산구 주택 그 아파트가 아니라, 중구에는 아파트가 아니라 다가구로 말씀하셨네요. 이게 적절하지만 용산구 주택이 현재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주택이다. 그러니까 주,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된 주택은 내가 들어가 살 수 없어요. 과태료 대상입니다. 자, 의무 임대 기간 십 년 중에서 오 년 이상 남았기 때문에 당장 들어가 살기에는 제한이 있다. 자, 왜 그러냐면, 어, 이제 이것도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다가구 주택은 비록 십 년 아니면 과거 팔 년짜리로 장기 임대주택으로 등록을 했다 하더라도 얘는 말소 대상이 아니에요. 장기 중에서는 아파트, 아파트만 말소 대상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든지 의무 임대 기간을 채워야 되는데, 등록 시기에 따라서 이거 십 년이 아니라 아마, 아마 팔 년일 거예요. 어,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부터 십 년이니까. 자, 주택임대사업자에게 다양한 혜택을 주고 있지만 반대로 매각이 쉽지 않고 임차인 동의가 있어야 돼요. 임대사업자 폐업 시 세금 추징 및 과태료까지 발생하는데 그동안 받았던 종부세 토해내야 됩니다. 그리고 과태료는 이건 나와요. 왜냐하면 말소 대상이 아니니까. 말소 대상인 아파트는 과태료가 안 나옵니다. 그리고 추징도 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 잘못하면, 오, 잘못 이해해버리면 진짜 세금 폭탄 맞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임대주택으로 등록된 용산구 다가구보다는 중구 아파트를 우선 매각해 현금으로 만드는 게 좋겠다. 하지만 저 제네시스는 뭐라고요? 중구 아파트를 좀 더 늦게 파시고 오피스텔을 먼저 파셔라. 왜냐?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 중심지를 중심으로 시작으로 아파트 가격이 좀 더 이렇게 거래가 되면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데, 저 강남 오피스텔은 분명히 월세 수익형이기 때문에 시세 차익이 뒤늦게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똑같은 기간에 내가 오, 중구 아파트를 먼저 팔아버리면은 얘는 이제 막 오르려고 했는데 그 숨통을 끊어버리는 거고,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laughs> 뒤에 천천히 가서 겨우 조금 오를 가능성이 높은데 완전 순서가 잘못된 거죠. 그리고 더더욱 중요한 게 뭐냐면 주택수를 일단 안전하게 줄여야 돼요. 비과세를 받기 위해서. 뒤에 이제 나온단 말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쉽지만 월세가 나오는 저 강남 오피스텔을 팔아야 된다. 제가 봤을 때는. 왜? 이미 용산 다가구에서 월세가 나오고 있으니까. 물론 이제 여기 그 상담의 취지는 제가 뭔지 알 것 같아요. 월세가 나오지 않는 전세로 세팅되어 있는 아파트를 팔자. 그리고 월세만 남겨두자. 그래서 이걸 최대한 극대화하자 이건데, 제가 봤을 땐 저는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저 중구 아파트가 더 오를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뭐 자산 이렇게 있고 부채 이렇게 있고 변경전 수익 변경, 이건 이제 많이 봤던 패턴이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변경전 지출, 뭐 대출이자가 백구십이나 되니까 이거 좀 줄여가지고 좀 하고, 잉여금으로 펀드를 하는데 저는 펀드 이쪽은 잘 몰라서 제가 이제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이, 이, 이게, 이게 진, 진짜 중요한 거죠. 제가 이제 이것 때문에 가져왔는데, 자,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아까 나왔죠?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이후 주임사 등록을 한 경우에는 의무임대 기간이 십 년이 발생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써 놓으신 거 보니까, 어, 십 년 의무임대가 되는 그런 다가구인 것 같아요. 요, 요날 이후에 하신 거죠. 전용 면적이 육십 제곱미터 이하고 취득가액이 육억 이하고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내로 증액하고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지자체에 등록하는 경우 취득세, 재산세, 양도세 감면 등의 혜택이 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요 세 줄 안에 오프라인 강의를 가면 거의 한 두 시간, 세 시간을 강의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복잡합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구잖아요. 다가구기 때문에 취득가가 아니고 기준시가가 육억이어야 되고요. 죄송해요. 이거 틀렸어요. 임대료 오 퍼센트 이내 요건 맞고요. 그리고 취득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지자체에 등록해야 되는데 다가구는 죄송한데 이거 혜택 없어요. 왜? 취득세 감면 혜택은 신축이고 공동주택밖에 없어요. 근데 다가구는 공동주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차피 혜택이 없다고요. 그리고 다가구는 재산세 혜택을 받으려면 모든 호실이 전용 사십 제곱미터 이해야 되고 육십 제곱미터 미안한데 이거 틀렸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저는 제가 주택임대사업자고 제가 주택임대사업자로 강의를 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취득세, 재산세, 종부세, 양도세 다, 다 다시 따로따로 다 봐야 돼요. 그리고 이게 다가구냐 아파트냐 다시 다, 다 따져봐야 되고, 근데 그 중에 제일 최악이 다가구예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취득세 감면 혜택을 받으려면 신축이고 공동주택이어야 되는데 이미 얘는 다가구니까 틀렸어요. 혜택이 없어요. 근데 여기 전용면적 육십, 육십을 쓰셨다는 거는 취득세랑 헷갈리신 것 같아요. 신규 공동주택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야지 취득세 감면이 있습니다. 육십 일 이내에 해야지. 자, 일단 취득세 끝났고 혜택 없다는 거예요. 자, 재산세. 재산세는 다가구인 경우에는 모든 호실이 사십 제곱미터 이하여야 돼요. 사십 제곱미터 이하면 엄청 작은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인이 거주하는 게 거의 힘듭니다. 그래서 재산세도 의미 없고요. 자, 그 다음 종부세. 종부세는 취득가가 아니고 기준시가, 즉 임대하는 개시의 그 당시의 기준시가가 육억이어야 돼요.
아슬아슬하죠. 저게 서울 아까 용산이라 그랬잖아. 게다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이후에 했다. 기준시가 만약에 육억 넘었다. 이거 말짱꽝에 혜택 하나도 없습니다. 이거 살벌하다니까 살벌해. 제일 중요한 게 기준시가예요. 근데 기준시가가 어디를 봐도 없어. 이게 좀 제가 아쉬웠어요. 아, 이제 신문 지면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꼼꼼하게 이게 다 달 수는 없는 거는 제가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이걸 또 보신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기준시가가 제일 중요해요. 자, 어쨌든 여기까지 됐고요. 자, 다만 의무기간을 채우지 않거나 매각 증여하면 감면받는 세금 추징되고, 왜? 말소 대상이 아니니까. 근데 내가 똑같이 팔 년, 이제 아파트는 십 년이 안 돼요. 어, 똑같이 내가 팔 년으로 이천이십 년 팔월 십칠일까지 해가지고 등록, 등록한 장기라고 하면은 아파트는 말소 대상이 되기 때문에 내가 토해, 토해낼 게 없어요. 중간에 말소시켜버리면은 의무 임대 기간을 충족한 걸로 봐버리거든요. 근데 다가구는 이런 거 없어. 그리고 임대주택당 삼천만 원의 과태료 이것도 안 냅니다. 말소 대상은. 근데 다가구는 안 된다. 무엇보다 양도세 혜택도 받을 수 없어서 양도시 세금 부담이 큰데, 이거는 이제 양도세 중과하고 장특공을 말씀하신 것 같다. 의무 임대 기간 십 년을 채우지 못한 의뢰인이 과태료나 세금 추징 없이 임대주택을 처분하려면 포괄 양수도 방법으로 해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이거 틀렸습니다. 아, 제가 좀 흥분하도 좀 이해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거 보고 진짜 틀린 거 많다니까요. 포괄 양수도 같은 경우는요, 내가 만약에 의무 임대 기간이 육 년인데 사 년 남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말 그대로 포괄, 모두 다 떠안는 방식으로 해서 내가 매수자한테 팔잖아요. 그럼 매수자는 사 년만 하면 된다고 부동산에서 그러거든요. 그럼 사 년만 하면 뭐가 되냐? 과태료만 없어요. 과태료만. 나는 어떻게 돼요? 나도 육 년 하고 이 사람이 사 년 하면 나는 과태료는 없고요. 그동안 받은 종부세 다 토해내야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죄송한데. 아, 좀 내가 너무 좀 세게 말하나? 아, 근데 제가 조금 이거는, 어, 제가 주임사 쪽만 하면, 제가 주, 주, 제가 주택임대 사업자 얘기도 하지만, 과거 지난 정부에서 너무 이렇게 일관성 없게 정말 누더기를 맞는 그게 생각이 나서 제가 좀 약간 흥분을 좀 합니다. 죄송합니다. 음. 조금 듣기 불편하셨다면. 그런데 정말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돌아옵시다. 여러분이 이분한테 상담을 해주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중구 아파트 용산 다가구 강남 오피스텔 있다. 근데 이미 은퇴하셨고 파트타임으로 하시잖아요. 현금 흐름이 중요하잖아요. 저는 강남 오피스텔 팔 거예요, 이거. 여기서 차라리 목돈을 조금 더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 중구 아파트 갖고 있으면 분명히 더 오를 거예요, 이거. 전 내년이나 내후년에 팔 거예요. 그때가 더 타이밍 좋다. 그런데 이 중구 아파트를 팔 때 요 용산 다가구 주택이 주택수 카운트 돼요, 안 돼요? 카운트 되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히든 카드가 나와요. 중구 아파트는 내가 이 년 거주를 했고, 용산 다가구 주택이 만약에 다른 요건을 모두 준수했다. 그래버리면은 이 용산 다가구가 요 중구 거주했었던 아파트를 팔 때 주택수 빠져버려요. 그러면 거주택 비과세 특례가 되는데, 무조건 주택임대사업자가 거주했던 요 갈색집을 팔아야 됩니다. 이거 안 팔면 주택수 안 빠져요. 제가 다시 말씀드려요. 주택임대사업자가 거주했던 이 년 이상 거주했던 전세대원이 이 년 이상 거주했던 주택을 팔아야 등록된 임대주택이 빠지는 거지, 단순히 해당 임대주택을 구청이나 지자체, 구청이나 세무서에 등록했다고 해서 주택수가 빠지는 거 절대 아니다. 그렇게 착각해서 양도차익 십억 중에서 칠억 날린 사람이 있다. 제가 매번 말씀드린 그 케이스예요. 너무 억울해요. 아까 다시 돌아와서 요 중구 아파트를 팔 때 내가 비과세를 받으려면 이 중구 아파트에서 반드시 이 년 이상 거주해야 되는데 전 세대원이 다행히 이분은 거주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얘를 거주했으니까 무조건 빠지냐? 그렇지 않고 용산 다가구 주택 요건을 봐야 되는데 용산 다가구 주택이 요건이 하나라도 어긋나면 또 주택수 카운트 들어가 버립니다. 자, 즉 구청 세무서 양쪽 등록하셔야 되고요. 의무임대기간 준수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이후에는 십 년이죠. 요거 포괄 양수도로 넘기면 어떻게 된다고요? 비과세 날아가 버린다고요. 그니까 이 말 틀렸, 틀렸잖아요. 여기 보면 처분하려면 포괄 양수도 해야 된다는데 세금 추징 된다니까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목 놓아 외칩니다. 어. 자, 그리고 이게 폭탄이에요. 임대 개시 기준 시가가 육억 이하여야 돼. 수도권 밖은 삼억 이하고. 근데 용산 다가구란 말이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 일 이후에 등록을 했고 사 년 전밖에 안 돼. 다가구가 어느 정도 사이즈인지 모르겠지만 기준시가 육억 넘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보는데, 그럼 이거 안 돼요. 어차피 안 되는데 아까 중구 아파트 이거 팔면 되겠냐고요. 비과세도 안 돼버리는데 완전 폭탄 맞아버려 이거 잘못하면. 그래서 여기는 좀 너무 쉽게 써있단 말이지. 매각이 어려운 다가구 주택 팔지 말고 그냥 중구 아파트를 팔아라. 그럼 현금 확보가 된다. 칠억 정도가 된다. 비과세가 된다면 당신이 과거 이 년 이상 해당 아파트에 거주했으니까 이건 맞아요. 그리고 십이억 초과물에 대해서 양도세만 매기니까 세금 부담이 적을 거다. 그러면 그 칠억 원 가지고 금융상품에 가입해라. 전 여, 여기 이후에는 제가 모르겠어요. 저는 이쪽은 내가 모르니까. 전 참고로 금융상품에 별로 가입을 안 해요. 왜? 내 돈 내가 굴려야지 왜 내가 저 사람들한테 맡겨서 수수료까지 내면서 맡겨요. 난 저 안 해요. 어쨌든 그런데 이거 거주만 했다고 비과세가 되는 게 아니라 여기 임대주택, 등록임대주택, 즉 용산 아까 다가구 이거 요건 다 따져봐야 됩니다. 그리고 방 호실 여러 개일 거잖아요. 다가구가 열아홉 개 이하니까. 그 중에 하나라도 오 퍼센트 초과해버렸다? 그럼 끝나버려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어, 그래서 이거 기사를 보면서 조금 어, 막 식은땀이 났어. 내 건, 내 건 아니지만. 이거는 참고만 하시고요. 만약에 이거 당사자분 혹은 이제 비슷한 분이 계시다면 저는 무조건 세무사님 세 명한테 가라고 합니다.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는. 근데 문제가 뭔지 아세요? 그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에 대해서 상담을 하시는 세무사님들 찾기가 힘들 겁니다. 왜?
리스크가 너무 커요. 근데 그 리스크에 비해서 그 받으시는 어, 수임료라던가 보수가 너무 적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 어, 힘드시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어떡합니까? 저라도 이렇게 떠들어야죠. 어, 그래야지 한 명이라도 아 그래 뭔가 팔기 전에 꼭 세무사 상담을 받아야 되네. 아 판다고 다 되는 게 아니네. 이런 생각만 해도 저는 성공했다고 봐요. 저는 세무사도 아니고 그냥 일반 평범한 직장인에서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대신 제가 거의 다 해봤어요. 상속만 빼고. <laughs> 예. 예. 제가 주택임대 사업자고요. 법인도 두 개나 갖고 있고 그거 가지고 다 이것저것 해봤기 때문에 그래도 조금은 알아요. 예. 그래서 좀 이렇게 제가 숟가락을 좀 얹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좀 이게 다른 분이 쓰신 되게 좋은 기사인데 거기에 대해서 좀 약간 좀 토다는 것 같아서 죄송하긴 한데, 어, 그래도 이제 알긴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왜냐하면 그걸 잘못 착각해버리면은 여러분들을 평생에 걸쳐서 아니면 오랜 기간에 걸쳐서 쌓아 올린 그 자산이 한, 한 번에 날아가 버리거든요. 어, 그래서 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도움되는 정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